영양군에서도 깊은 산골, 수비면 죽파리에 가면 하얗게 뻗은 나무를 알록달록 물들였던 단풍이 지고 눈이 내리면 온통 하얗게 물든 순백세상을 영양 자작나무 숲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사시사철 다른 모습을 품고 있는 영양 자작나무 숲은 겨울이면 눈과 어우러져 숲길을 걷다 보면 겨울의 왕, 겨울왕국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사람들에게 입소문을 타며 관광객들이 찾기 시작했고 찾는 이들의 편의를 위해 진입도로 정비, 주차장 개설 등을 추진하고 있으며 친환경 전기차를 운영해 숲으로 향하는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숲 사이길은 완만한 경사로 산책을 하며 산림욕을 즐기기에 최적화돼 있어 가족, 연인과 함께 혹은 혼자서도 부담없이 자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약 삼십 헥타르 면적에 심은 삼십 센티미터 나무들은 사람의 손때를 피해 자연 그대로 자라나 현재의 울창한 숲을 이루며 국유림 명품숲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국유림 명품숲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울창한 숲을 이루며 국유림 명품숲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도창 영양군수는 자작나무 숲은 영양군 관광지 중에서도 숨겨져 있는 보석 같은 곳이다. 지역 수요 맞춤 지원 사업과 자작나무 권역 활성화 업무 협약 등을 통해 경북을 대표하는 산림, 산림 휴양 관광지를 조성하고 있다라며 꼭 다시 찾고 싶은 숲을, 숲으로 만들어 관광객들에게 자연이 선사하는 감동을 전해주고 싶다라고 밝혔습니다.
경북도민방송 박주연 기자였습니다.